에이, 기마리. 저보다 못하잖아요. 증명해! 들어와서. 지금 오 대 삼이에요, 파카님 전적. 두 판 더 이기면 내가 인정할게요, 파카님. 아니, 세 판이지. 그건 많이 하면 가는 거라. 돌연변이 각이긴 한데. 돌연변, 돌연변이는 조합 어떻게 짭니까, 님들? 돌연변이랑 난동꾼? 아니, 뭐가. 아니, 씨발, 숨도 못 쉬어요? 또 억까하네? 아니, 저 사람 내 방에서 억까하러 온다니까? 아니, 숨 쉬면 콧구멍이 당연히 벌어지지, 그럼. 이제 수영하는 애가 호흡법 배웠단 말이야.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뱉고. 우와! 야, 이거랑 이거 맛있겠다. <clears throat> 바로 먹어버리네. 아, 저 씨발년. 짜! 씨발! 아.
또렷하게 보이네.
아, 이 새끼도 돌연변이 가네. 아, 얘 돌연변이 개잘 떴네. 아, 이건 꺾어야겠는데. 아, 진짜 짜증나. 아, 맨날. 아, 내 판째 겹쳐. 오늘 롤체 존나 맛없어. 씨부랄. 제발, 갑바, 갑바라도 나와줘, 진짜. 아, 진짜. 아, 오늘 진짜 나 롤 하지 말라는 건가? 어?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뜨!
했어?
개같이 부활.
보호하겠어요.
어.
처리할 일이 있는 곳으로 내가 간다.
못 빼냐? 아, 아, 씨발, 머리 아파. 아. 카이사를 찾아야 되는데. 어, 아, 근데 저거는 템이 저건데? 아, 블루 카이사. 아, 몰라! 씨발, 빨리 얘기 안 해줬어. 아, 아, 씨발. 님들이 날 망쳤어요. 아, 훈수가 너무 많아, 씨발. 머리 아파. 그리고 안 들으면 욕 존나 하고, 그냥, 씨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씨발. 이번 한 번만 버티면 돼. 그러면 저거 할 수 있어. 저기 뭐야. 용에서 가엔 나올 거야. 어? 아니, 징크스 이성은 좀. 야, 얘는 템이 왜 이렇게 좋아? 말이 안 되게 나왔는데? 아, 지사, 아! 아하, 진짜 오늘 롤체 연속 다섯 판 억까당해. 아, 아, 진짜. 요들 없는데? 요들 비마 둘 다 없는데? 이 판 좀 각인데? 이 판 일 등 할지도? 아, 하나는 먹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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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들. 아, 개새끼들. 아, 진짜 씨발 다 집어가 그냥. 뭐가 뜨나요?
난 할 수 있어요.
와, 아니 이렇게 쓰레기가 뜬다고? 아, 이거 하자 그냥. 아니 백스가 왜 안 나오지 기물로? 아, 싫어. 롤치기 싫어. 실력 가고 칠 거야. 너가 맞음 이응 이응. 아, 나 저 채팅 너무 좋아. 저 채팅 좀 자주 쳐주세요. 아, 좋아요. 아, 아니 템은 많이 나왔는데 이게, 아, 이게, 야, 지팡이가 하나 안 나와주냐. 저 연운이랑 이게 말이 되냐? 어? 듣지 않았나? 머리를 굴려보자. 아, 이러면 이러면 저격수덱 하자. 미포도 나왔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가라고. 백스 버텨. 아, 못 쏘냐? 그렇지. 곰 하나? 괴물진? 떼! 아이고! 거기서 씨발 궁을 왜 써? 아. 일단 모렐 갈리오는 맞고, 수호는 오리가 맞고. 아, 씨발! 어, 이러면은 버틸만 한데. 이러면 개같이 부활인데 진짜? 진 팔고 박갈은 뭐야 미친년아. 어! 아니 저 어떻게 들어왔어? 꺼져 이 개새끼야. 어딜 들어와. 아, 죽어 제발. 아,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구질구질해. 아, 유미는 구레까지.
형님 퍼커랑 롤체 순위 이경규빵 하실래?
아, 아, 저는 저는 of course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예. 아, 이 새끼 못 이기는데. 아, 존나 어지럽네. 아, 갈리오, 아, 갈리오 좋았는데. 용 뒤졌고. 아, 내 자가복구네? 야, 얘를 어떻게 이겨, 이거를!
당연히 한다는데 네.
아! 아니, 자가복구 용을 어떻게 이기냐? 아, 이 등 했다, 그래도. 아, 저 하죠. 지금 할까요? 기다릴까요? 컷.
해될 거다.
야, 이거는.
배가 출출한 밤인데.
아, 근데 이거 팔렙 가야 되는데, 이러면? 아, 맞네. 워익 필요 없구나. 와, 럭키 빅토르. 아니, 이거 연운까지 만약 뜬다면? 착하네. 좀 맞자. 럭스 귀엽다. 럭스 일성 존나 귀엽다. 아이고, 때려줘서 고마워요. 어?
아니, 이게 개발릴 건가? 일단 쇼진이야. 일단 쇼진. 아, 무조건 쇼진이야 일단. 아, 근데 트런들 이거 합쳐지는데? 이거 안 되나? 아, 바이구나. 아, 바이도 합쳐지는데? 큰일났다.
이제 놀아볼까?
아! 오!
어디 두들겨 볼까?
<laughs> 씨발. 어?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트런들을, 트런들 빼고 뭐 넣어?
좀 간지럽는걸.
쌍발총? 어, 쌍발총 있잖아. 아, 모르겠다, 씨발. 아, 이건 이길만한데? 아, 근데 이게 문도 이성만 좀 떠주면 안 되나, 씨발! 족같네? 아니, 얘네 이성작이 안 돼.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아, 지지. 아, 잠깐. 아, 이거 뭐 해야 되지? 아, 자객 해볼까?
난 할 수 있어요.
아니, 야, 어떻게 이렇게 뜨냐? 아니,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아, 꺼져! 내가 진짜야! 뒤져. 뒤져! 내가 진짜야. 장갑 아니면 지팡이 짚습니다, 이번 리롤 때. 아, 지라도. 개새끼야! 아, 씨발려. 아, 아, 나 이거라도 집을래. 이러면 용발을 주자. 아, 뭔 또 제국이야. 이렇게 할래. 대가리 아파. 그럼 그냥 쳐발려 그럼? 저기 열무김치님 진짜 말 족같이 하시네요. 그래, 한번 해봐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곧 오 라운드인데 백트라는 사람들은 티어가 어디임?
오? 오! 어, 씨발 이거 뭐 해야 돼? 도정무리? 도정무리? 도정무리가 안, 안 낙했어? 아, 신병이야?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두려움에 떨어라.
아카다 넘겼어? 미안. 아, 씨발! 아, 못 볼 수도 있잖아요, 씨발! 존나 뭐라 그러네, 씨발! 에? 아, 존나 서운해, 씨발! 씨발, 머리가 나쁜데 어떡해.
강하다.
이렇게 태어났는데, 씨발.
어, 뭐냐 이거? 돌연변 효과 뭐야 지금? 이거 과학 없는데 잡을 수 있어? 하지만 우리에게 레오나 삼성이.
우리 집 고양이 스피커 위에 앉아있다. 기절할 뻔했다. 너가 좀 잡아치워라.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 아, 미안합니다. 아, 너무 너무 뭐라 그래. 진짜 이악 물고 뭐라 그러니까 존나. 어, 이걸 이기네? 나 어제도 롤체 끝나기 전에 욕 존나 처먹고 밥 먹으면서 존나 우울했어, 씨발. 존나 이악 물고 욕해. 내가 내가 그 저번에 그 잔나 욕할 때보다 더 욕해, 씨발, 사람들이. 어? 누가 못하래? 넌 진짜 씨발년이냐? 새끼는 감수성이 없어, 그냥. 아, 미친년인가봐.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아, 떴다.
설마.
타주고 에코랑 위치 바꿔야겠다.
이지?
아이고, 데칼코마니님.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잉, 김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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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메리. 아, 야, 감사합니다.
솔직히 지금 이 상황에서
진짜. 아, 씨발, 왜 안 나와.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열무김치님. 무슨 리롤을 대충 돌린대, 내가. 존나 성의 있게 돌리고 있는데, 지금. 억까하지 마세요. 안 되는데? 진 죽여. 진. 탈론 진. 그렇지. 야, 진 죽였어, 일단. 아니, 카, 아니, 미포가 캐리를 해, 무슨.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탈론은 끝끝내 나오지 않네. 아.
탈론은 일을 저리 잘하는.
그냥 해. 진짜 이 사람 돈에 미쳤다니까. 랭커 할게요. 아이, 그냥 이 사람 너무 더러워서 안 할게요. 그냥 약간 미쳐 내주시면 미안합니다. 대신 내가 이 사람 팝 해드릴게요.
확인하여.
그냥 이 사람한테 돈 주지 마요. 어, 나 그 고양이님 돈 아까워서 안 되겠어. 이런 추잡한 사람한테 같이 일 등해서 돈 그 나가는 것 자체가 내가 미안해. 늦었어. 안 해줘, 내가. 내가 안 해줘. 아니, 돈 벌어준다고 해도. 아, 나 이 사람 지금 기분 나빠서 깐부 못하겠어. 이건 깐부, 이, 이 감정으로 깐부 못해요, 지금. 내가 그, 고양이님이 복수를 해드릴게요. 그 고양이님 성의를 무시하네, 이 사람이. 이거 깐부가 안 돼, 이거는. 아, 왜 이래? 아, 시간 없어! 아, 돈 들어왔어? 아이, 참, 이 사람.
차도 미션 걸렸으면 일경규 그냥 오빠한테만 줄래요. 일, 일등해요 꼭.
오케이, 오케이. 아, 고양이님 고마워요. 이래서 쥐순이 한다니까, 쥐순이 좋아한다니까, 내가. 얼마 걸렸어요, 파카님? 얼마 걸린, 얼마 걸렸길래 한대, 깐부 모드를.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걸리긴 했잖아.
십만 원 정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일 등 하면 그냥.
아, 그니까 일 등 하면. 아니.
아니, 그냥.
어쩐지.
어? 쓸데없는 큰 지팡이 치타 장갑 팔 골드.
어, 장갑.
장갑? 오케이.
음. 야미.
장갑.
아니야, 도전자 집었으면 해야 돼. 그거 진짜 좋아요. 그거 증강체.
맞아요. 그러니까 효율이 좋아.
어, 되게 좋아 그거. 요네 만약 뜨면 바로 보내줄게. 럭키 요네 뜨면.
그럼 난 뭐 보내줘요? 르고시?
어, 난 르고시. 르고시나 문도.
어, 빨리 와줘! 어우, 뭐 이렇게 많이?
왔어. 천에!
구속시켜!
어, 음전, 어, 곡궁? 음전자 곡궁 팔 골드.
곡궁, 곡궁.
이렇게 보냈어요.
오케이. 그거 하지. 이 뭐더라? 이, 이 경호대.
빨리 와줘.
잠깐만, 나도 살짝 위- 간다! 잠깐만! 십 초다!
아, 아!
아, 삼 초다! 간다! 왔어!
오케이, 나이스.
싹 다 죽여버려! 아니, 무슨 맨날 쥐만 하나 남네?
좋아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G가 캐리했어. 어그로 끌었어.
안 돼! 요네 무조건 삼신기 만들어줄 거야. 무진 그거 치타장갑 하나 물고 있는 거 있잖아. 그거 곡궁 넣어서 라이로 보내줘요.
어?
대답, 대답. 아니, 내가 인피 카타 이성 보내주잖아.
아니, 아니 그러면 나 탈론이랑 불치를 팔아야 돼. 아, 탈론 이성인데 나?
블리츠, 아니, 블리츠 정도는 팔아도 되잖아요.
아니 근데 지금 탈론 이성 되는데?
아니, 크랭크 정도는 팔아도 되잖아.
어, 크랭크는 팔아도 되는데. 그럼 뭐 크랭크 팔아도 줘?
아직, 그니까, 라이 만들어서, 라이를 하나 줘요. 그냥 통째로.
물쥐님 왜 삥 뜯기는 거 같아요?
사고 좀 쳐보실까?
아니 저번에 이 사람이 좀 몰아주긴 했어서 이번에 한번 몰아줘야지.
싸울 준비 됐나?
나 곡궁, 어, 야, 나 카타 이성이야!
탈론?
보낸다?
어, 보내셈 보내셈.
그냥 보냈어!
오케이.
근데 라이는 왜 안 보내줘?
아, 기다려봐.
네?
지금 내가 왔음. 아니, 피오라에 넣어서 보내줄게.
끼워라?
필요 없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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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넣어줘요. 그, 골드 손해 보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템은 어차피 빠진다고? 그럼 피오라 보내줘요.
아, 팔았어.
사소해, 괜찮아. 아, 안 나오네. 멈춰, 멈춰.
라이 보냅니다.
오케이. 싸구려에 넣어서 보내줬구나.
아니 왜 싸구려라 그래요?
연운, <laughs> 아니야.
내가 보낸 게 싸구려야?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나 이게, 요네 거결. 어, 가이, 가인이다. <laughs> 아!
아! 아! 씨발! 아, 다 뺏기네 그냥.
차라리.
좆됐다. 나 빼고 다 와있다. 빨리 끝내야 돼.
나와 있으면은 그냥 가도 돼요. 나 혼자 이기면 되잖아.
에? 아, 뭔 소리야. 하고 가야지. 아니 설마 상대팀도, 아니 성, 설마 상대팀도 다 왔어요 님들?
다음
상대팀은
팀원들 간의 약속보다 십만 원이 우선이다.
아니 이미 하고 있으니까.
지금 말이 그렇잖아요.
아, 열한 명 다 모였다는데? 아니 님이 그 깐부모드 하자고 실랑이 안 했으면 빨리 끝냈잖아.
양심이 있으면 오버워치 켜놓기라도 해야.
블루.
학간이 나 갈게요. 뭐 이거 먼저 디코 좀.
아, 네네네.
오케이.
가요. 괜찮아요. 게임도 가도 돼.
아, 안녕하세요.
아, 오셨습니까?
아, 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뭐 늦을 수 있죠.
아, 예,
아, 그 초대 좀 해주세요. 예.
아, 저희 열한 시까지 아닌가요?
네.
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상대팀도 다 왔어요?
네.
네.
아, 아니,
아, 관전, 관전까지 다 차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가끔씩
네네네, 해도 됩니다. 걱정 마세요.
아, 알, 알테 컨트롤 하시면 되잖아요.
아, 예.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자, 한 명 들어가고 바로 백업. 슈루루루루. 어, 여기도 이겼네. 그렇지.
그때 대타 있었을 때.
대타 때문에, 대타 때문에.
육 인이랑 한 적은 없어요, 저기.
대회 준비도 잘하세요. 오빠가
아이고, 고양이님 감사합니다. 진짜 저도 고양이님이 제일 좋아요.
아, 온도 차이가 좀 다른데?
아, 물쥐님 일 등 하셨어요, 그러고 보니까?
감사합니다. 네, 저 방금 일 등하고 그 미션비 받았어요.
아, 달달하게.
네. 저 근데 저 트레이서 예?
나눠, 나눠주시는 거예요?
무슨
그, 그럼 육분의 일 하는 거 맞죠, 그러면?
저희 기다렸는데.
아, 아 그런가?
그럼 남의 밥그릇을 탐내시면 됩니까, 조이님?
아,
그래도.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무리 고무지님이 열한 명 지금 열두 명 기다리겠다고 해도 그거를 나누고 그건 아니죠.
아, 역시.
아, 자발적으로 하는 거죠, 그런 건 확실히.
아,
근데 저 메르시 재밌는 괜찮은 것 같아요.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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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